안녕하세요. 아나토미 러닝 가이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종아리 뒤칸의 오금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오금근은 종아리 뒤칸의 깊은 층을 이루는 작고 납작한 세모꼴 근육으로 넙다리뼈 가쪽에서 시작해 아래 정강뼈 쪽으로 비스듬히 달립니다. 오금근은 넙다리뼈 가쪽 관절 융기에서 일어나 가자미근선의 위쪽으로 닿습니다. 오금근은 무릎관절 굽힘과 정강뼈를 안쪽으로 돌리는 데 작용합니다. 무릎을 펴고 선 자세에서는 무릎 관절이 잠긴 것처럼 고정됩니다. 펴진 무릎을 굽히려면 이 잠김을 우선 풀고 관절을 굽히게 되는데 오금근이 바로 잠김을 풀어 무릎을 굽히기 시작할 때 작용합니다. 오금근은 다른 종아리 뒤칸의 근육들과 함께 정강신경 지배를 받습니다. 이상으로 종아리 깊은 뒤칸의 첫 근육인 오금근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종아리 깊은 뒤칸 두 번째 근육으로 긴 엄지 굽힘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